마지막에 이 딜레마를 해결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돼. 뭐냐면은 이 PHP 웹서버는 두 가지 역할을 해. PHP 웹서버에서 정적 웹서버 역할을 할까 안 할까? 이거 해. 네, 보여줄게. 자, 여기다가 PHP S localhost 팔공이삼 T에서 엔터 칠게. 자, 이제 이거는 정적 요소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어, 될까 안 될까?
될 것.
어, 돼. 돼. 그니까 PHP 어디 갔어? 는 정적 웹서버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PHP 웹서버가 할 수 있어. 근데 얘는 만약에 확장자가 점 피에이치피로 끝나는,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test 점 PHP 여기다가 됐어. 자, 해볼게. 잘 되지? 자, 근데 내가 이거를 컨트롤 C에서 끄고 다 꺼, 다 꺼. 요거를 내가 열어볼게. 이거 보이지? 여기 지금 정적 웹서버거든? 이건 피에이치피로 한 게 아니야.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될 것.
아, 안 되고 그냥 여기 다운로드만 받아지잖아.
음,
그치? 자, 이제 PHP 웹서버. 그럼 얘는 피에이치피를 어, 이걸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해. 이해되니? 실행을 하면 뭐가 완성되지? 에이치티엠엘이 완성이 돼.
에스에스지가요?
자, 다시 한번. 아니 아니야. 피에이치피야. PHP. 지금 요, 이, 봐, 이 세상에 hi라는 문서가 있어 없어? 지금은 없단 말이야. 근데 이 index test 점 피에이치피를 실행하면 어떻게 될까?
PHP I가 생긴.
자, 볼게. 컨트롤 U 해볼게. 자, 이런 파일이 있었을까? 이 세상에? 없었어. 내가 지금 에프오 키를 누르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세개.
어. 이거 생각하면 돼. 피에이치피가 요리사거든? 요리사고 test 점 피에이치피가 어, 그러니까 PHP가 test 점 PHP를 실행해. 그럼 뭐가 완성되지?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생성이 돼. 그 차이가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완, 이게 결과물이고 이게 뭐야? 이게 소스 코드야. 얘를 실행했더니 뭐가 완성됐다?
하이.
얘가 완성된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에프오 키를 세 번 눌러볼게. 그러면 지금 똑같은 hi가 보여지잖아.
네.
똑같은 파일이 세 번 보여진 걸까? 매번 다른 hi가 나온 걸까?
다른 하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정해진 게 아니라 지금 매번 새로 만든 거야. 그 증거는 너네가 저번에 봤듯이 이렇게 해보면 되겠지? 얘가 결국 결과를 재탕하는 게 아니라 매번 되게 성실하게 계속 새로 만드는 거야. 이해되니?
네.
여기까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PHP는 결국에 뭐야? 에이치티엠엘 생성기야. 이해되니? 에이치티엠엘 생성기지. 그치? 생성기야. 자, 근데 PHP가 뭐야? GitHub에는 없지.
네.
어, 다시 한번 정리. PHP는 어, 우리가 에이치티엠엘 생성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도 돼. 원래 우리가 그냥 웹서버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 자동으로 생성되잖아.
네.
어, 그런데 이제 에스에스지가 나오는 거야. SSG. 에스에스지가 뭐야? 에스에스지는 Static Site Generator야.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어, GitHub에는 뭘 올릴 수 없어? PHP를 올려봤자 의미가 없지. 그래서 그래서 좀 귀찮지만 귀찮지만 PHP를 아, 네가 파일이 열 개 있어. 봐봐. 에이 점 피에이치피가 있고 비 점 피에이치피가 있고 씨 점 피에이치피가 있어. 자, 그럼 이거 올리고 싶어. 오, GitHub 올라는 가겠지만 실행이 안 되겠지. 그러면은 우리가 파일 추출을 몇 번 해야 돼? 세 번 해야 되지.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겠어? 에이 점 에이치티엠엘 나오고 이건 뭐야? 그쵸? 에이치티엠엘 나오고 씨 점 에이치티엠엘 나오잖아.
네.
근데 너네가 파일을 이백 개를 만들었어. 그러면은 이거를 몇 번 해줘야 돼? 그래서 내가 만든 에스에스지가 뭐냐면은 너네가 그 PHP하고 씨엠디 그럼 요거 하는, 아, 엔터 하는 거 있잖아.
네네.
요게 해주는 게 뭐냐면은 이 폴더에 있는 파일 중에서 모든 파일이 아니라 요런 파-, 확장자를 가진 거 있지.
네.
요거를 한 번 실행을 해줘. 실행을 해서 그 결과를 어디다 넣어줘? Docs 폴더에다가 넣어주는 거야. 어. 에스에스지가 어떻게 보면은 얘를 하면 사이트가 뭐가 돼? 생성이 되지. 하지만 그 생성된 결과는 동적 사이트야, 정적 사이트야?
정적.
그래서 어, 에스에스지라는 말이 나온 거야. 에스에스지는 뭐냐면 결국 얘가 에스에스지인 거야. 얘가 SSG.
얘를 딱 실행하면 뭐야? 피에이치피로만 도, 돌아가는 동적 그 사이트가 갑자기 뭐가 돼? 아니, 데, 뭐가 되는 건 아니고 정적 사이트가 하나 생성되지. 어, 그래서 얘를 생성기라고 부르는 거야. 정적 사이트 생성기. 이제, 이제 요거는 올리, 올라가면 작동할까 안 할까? GitHub에서 작동하겠지. 됐어. 자, 그럼 이제 알겠니? 이제 GitHub page 왜 쓰는지 알고 피에이치피가 어떤 건지도 대충 알겠지? 그 다음에 에스에스지가 뭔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그럼 봐봐. 모든 피에이치피는 에스에스지일까? 아니야. 피에이치피를 이렇게 쓰는 사람은 딱히 없어. 그냥 어떻게? 피에이치피가 되는 곳 있단 말이야. 거기에 올려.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 카페이십사, 뭐, 내 호스팅 막 이런 거 들어봤지 인터넷에.
네.
어, 그런 거. 당연히 이건 유료야. 그래서 우리가 사실 돈 내고 여기 쓰려면은 사실 여기다 올리면 뭐야? 이 짓을 안 해도 상관없어.
음,
근데 우리는 공짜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든 그냥 그 GitHub에 올리고 싶은 거잖아.
네.
그래서 얘를 수동으로 하나씩 그냥 그 생성된 거 있잖아. 요거 요거 있잖아. 요거를 그냥 컨트롤 S 눌러가지고 뭐야? 에이 점 에이치티엠엘 저장하면 되는데 그러기엔 파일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이걸로 일괄 처리를 해버리는 거야.
음.
어, 이제 약간 알겠지? 세 개? 됐어 됐어.